아, 어. 들리세요? 아, 아우. 저, 누, 누구세요? 덕춘 아저씨? 아저씨, 밖에서 뭐 하세요? 어? 아저씨? 에이, 느낌이 아니야. 이거 아저씨 아니거든! 어! 문 열면 안 돼! 아저씨, 다, 아, 아, 이러면 안 돼. 여러분, 함부로 문 열어주면 안 된다네요, 그치? 어. 아, 자, 창문 열어, 옆볼까? 이제 옆보자, 어. 왠지 열, 어, 그래. 이거, 이게 자칫 잘못해서 그래, 어. 안 돼! 이럴 것 같거든? 어. 뭐라도 좀 대비할 게 있어야지, 어. 자, 덕자아저씨 좀씩 이거 펴주가 아니야, 됐다라고, 어. 나무장난, 아, 이거밖에 없, 그럼 문 열는 거밖에 없단 말이야? 만약에 잘못돼가지고, 어. 와! 뭐야! 저 분명히 멘트하고 있었거든요! 뭐 이딴 경우가 났어! 헐! 나는 멘트 준비하고 있었는데! 아니, 멘트 완중이었네! 와! <laughs> 이거! 와! 환장하시겠네, 이거! 아니, 뭐 이딴 경우, 와! 일단 다시 불러. 아, 알았어, 알았어. 진짜 이거 사람 열받게 나 문 안 열어준다고 지금 이런 식이지, 지금. 어. 일단 보자고. 일단은, 어. 도망갈 대비를 해놓자. 어. 대비를 해놓고, 어. 열리지 않고, 어. 양쪽 다 열리지 않는 거다. 일단은, 어, 대기 태워, 대기 태워. 어. 일단 문 열릴 때, 어. 도망치 대비를 해야겠어요. 예. 기다려보자. 이거 이제 사람 심리 가지고 노는 거 진짜 이거 대단했다, 아까 전에. 어, 야, 야, 아! 그니까 문 열어서 했나 보다. 어. 근데 이게 약간 일직선으로 간 것 같은데, 이거? 어. 아니, 생각해볼까, 어. 일직선으로 갔다? 그러면은, 어.
얘 시, 얘 그, 시야가 안 좋다라는 건데, 그치? 어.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일단은, 어, 이, 일 차 시도 실패했다 칩시다. 이 차 시도 실패했다 치고, 이 차 시도 한번 시도해보자고, 예. 근데 왜인지 열리지 않는다는 거, 이거 있잖아요, 예. 이거, 어. 왠지 모르게, 어. 그게 안 되는 거죠. 일단은, 일단 기다려보고, 일단은 방향 알 것 같아요. 얘가 일단 수, 일단 주인공 숨어 있으면은, 어. 일찍서 내려가는 걸 확인할 거예요. 자, 시야가 아예 안 보인다, 지금 나중에. 어. 대기, 대기, 어. 문 열리겠는데? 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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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진짜 빠른 얘기해, 어. 이게 보니까 일찍서 내려오는 건 뭐 그런 게 아니야, 어. 입이, 어. 움직이 같은 거 알고 있다라는 듯이 하는 거니까, 어. 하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어. 와. 이번에 그냥 문 여는 걸로 하자고, 어. 어. 그냥 문 열었는데, 어, 뭐야? 어? 뭐야? 아무도 없잖아. 어? 이게 뭐지? 뭐, 뭔데? 와! 설마! 자, 어, 뭐야? 뭐야? 어? 상아! 상아! 너 혼자 뭐 하길래 이렇게 소란스러워? 어? 어? 에? 뭐야, 에, 자고 있었니? 어, 아, 다행이다. 아, 꿈이었구나. 아, 깜빡 졸았나봐요. 설레 너무너무 피곤한 바람에. <laughs> 원 녀석, 꿈에서 곰이 하나 잡았어. 벌금 소리가 계속 나거나. 잠깐. 설마 벌금 소리라면 아까 끼기거리 그 소리 말이야? 이거 심상치가 않은데요. 예. 시끄럽다고요? 아, 악몽을 꿔서 그랬나? 아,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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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깜짝이야. 녀석 갑자기 왜 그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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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어, 움직여요? 아, 아니에요. 어? <laughs> 나는, 이, 자, 마을에 일 좀, 일 좀 맞춰보러 막. 자다가 장로 게임 하지 말고. 에, 조용히 쉬어, 이놈아. 하면서, 어, 가는데, 어, 큰일 났네. 움직여야 되고. 어, 뭐야. 꿈이 아니었어? 방금 밖으로 도기 시작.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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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게 뭐야, 대체? 아, 별, 별거 아니고. 사람이 있는 숙소와서 너무 나무 그림자가 비쳐서 문제. 아, 그래, 그래. 자, 아, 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자, 뭔가 이상해. 자, 오! 저, 갑자기 피드백이에요, 예? 네가 사냥개 냄새가 잔뜩 묻히고 있어 그렇지. 사냥개를 거기에 두고 그러지. 세지, 세지야 뭔가 있을지 몰라. 세지에 찾아가자. 아, 자, 이럴 때 찾아가네요. 예. 자, 오우! 아, 이게 느낌 아주 이거 일단, 일단, 어, 막, 왕 걸었거든요, 아까. 어, 일단 세이브해라, 어. 아, 지금 왈왈 걸어가지고, 지금, 어. 어우, 슛! 어, 깜짝이야! 자, 왈왈 거리고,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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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진짜 시끄러워! 그래, 나 외부이다! 도둑하는 기똥차게 잘 잡았다! 니들이 잘났다, 잘났어! 와, 가죽이 신나는데, 씨. 하면서, 어, 어이씨. 어, 아, 잠깐. 걔들이 날 모르게 아닌데. 아, 어. 설마! 어, 바로 뒤에 있어! 자, 어, 어떻게 하겠어, 어. 자, 길 막혔네. 개대 경계 심하다. 중앙으로 못 가겠다. 아, 어떻게, 이걸, 어, 위로 올라가는데? 어. 그 위로 가는 수밖에 없겠다, 어. 자, 세지한테 가는데, 저, 어. 지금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걔가, 어! 개들이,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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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원래, 이 길이 원래 길었나? 자, 어, 지금, 어, 잠깐, 저, 어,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어. 지금요, 어, 체력이 깎았다 했다가지고, 어. 지금 보이시죠, 지금 여기, 어. 지금 보이시면은, 어, 깎였어. 어. 새가 한 번 지나간대, 어. 이게 부정, 이게 정확히 체력인데, 체력이 깎인 거거든, 이게. 와. 자, 어쨌든, 개들이, 어, 아무렇지 않은데 막 왈왈왈 짖는 거 얘기했잖아요. 예. 귀신을 본다고 했어요, 진짜. 어. 야, 이거 그런 거야, 어. 자, 계속 가보자고, 어. 자, 어, 뭐야, 길이 좁아졌는 느낌인데, 이거? 어.
와이! 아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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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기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자, 무슨 일이라고. 자, 아, 여기 들어가 뭐야, 이거? 어, 어, 누구 있다, 어. 얼핏 보면 평범하지자. 그냥 들어가 다른 길, 이러면 쉽다, 이제. 안에서 길 안내 바지하고 스스로 앞가리 잘하는 게 좋을 거다. 하면서. 어, 이제 세이브를 해주네, 여기서. 어. 일단 세이브, 어. 자, 이제 들어가네. 생각보다 늦게 하네? 세진아, 세진아, 너, 뭐, 뭐, 알고 있는 거지, 그치, 그치, 어? 아까 네가 사냥개 얘기하지, 뭐, 순둥이도, 동생이도 다 나오면 지는데, 무서워서 죽는 줄 알았다고. 상아, 마을 오기 전에 이상한 일 없었어? 아, 그렇다니까. 사냥개도 안 내려오고, 아무도 없어. 그래서 더 이상해. 아무리 생각해도 갑자기 왜 이러는지도 모르겠고. 잘 생각해봐. 뭘 건졌까 함부로 가져온 거 없어? 있지, 어. 장신구. 아니면 낡은 버섯, 어. 가져온 거? 아, 어우. 야, 이 느낌 안 좋은데? 그래, 무슨 일이 있었구나. 이따 밝은 데 가서 얘기하자. 어, 그래, 그래, 어. 자, 어우씨, 이렇게까지 보여주는 거야, 이게, 어, 아. 이게 달빛, 어. 그래서 뭘 가지고 그래. 자, 어떤 거 가져가냐면은, 어. 장신구겠지, 어. 장신구. 이거. 상아, 이거 누가 함부로 가져와. 어디서 가져온 거야? 어? 마, 마을 오기 전에 산에서 반짝거리게 예, 예뻐서 좋아하는데. 예쁘다, 무슨 소리야? 어? 뭐야? 이거 사람 이빨이죠, 이거. 쉣! 어, 이빨이잖아! 어! 어, 뭐, 뭐야? 아, 어. 어, 씨! 으아! 상아, 빨리 엄마 기심방 가자. 왼쪽 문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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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야, 야, 잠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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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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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자, 복도, 어! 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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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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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야, 어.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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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쉣! 어, shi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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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 어우! 어디로 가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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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니, 근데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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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철, 철, 어. 주머니 넣어서, 어. 약간 사고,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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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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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쪽, 이쪽 가요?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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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도 갈 거야, 어. 자. 제대로 왔나? 어, 제대로 왔나 보다, 어.
아, 겨우 살았네. 그러게 왜 물건 함부로 좋아. 산속에 장식을 어떻게 있겠어. 아, 알았어. 다음부터 조심할게. 아니, 근데 어쩌지 이제. 일단 어머니께 말씀드리자. 이따 가서 앉자. 아, 자, 자, 만신이한 사람이요. 예. 오랜만이구나, 상아. 사 년 전에 혼자 마을 떠나더니 오늘 손님과 함께 왔구나. 어떻게 발소리만 듣고 하신 거지? 세진이에 보여줬던 그거 내게도 보여주겠니? 앞에 있는 소쿠리에 올려놔. 자, 소쿠리에 가져다가서 올려야지. 자, 일단 세이브를 해놓고요. 예. 일단 덮었어. 웬만하면은 덮어쓰기 할게요. 지금 어, 체력이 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그, 그 이상한 그 괴물, 아, 귀신이 하는 게 아니라 귀신. 그 우리나라 귀신이었어요. 귀신 같은 녀석이, 어, 지금, 어, 할켜가지고 지금 세, 세 개나 까먹었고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 우선 이제 정리를 좀 해드리고 나서, 예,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일단 플레이 해드릴게요. 우선은 지금 이 상이라는 녀석이, 어, 우선적으로 그, 그 사냥꾼 아저씨랑 같이 갔다가, 어, 저, 잠깐 좀 쉬고 있는 와중에 그, 어디에 길을 가더니만은, 어, 그 무슨 반짝이 같은 장신구 같은 거 줬어요. 그리고 아까 보셨다시피 그 장신구 그 옆에 보면은 그 뭔가 덮여있잖아. 내가, 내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진짜 느낌이 안 좋았거든. 어. 그런데 반짝이에서 그, 그 주인공을 가져갔어. 그런데 이말은, 어, 성황당 같은 곳에 갔더니만은, 어, 이상한, 어, 귀신이라 가지고, 어, 도망쳤는데, 어, 도망쳐도, 도망치고 난 이후에, 어, 다시 마을로 갔더니만은, 어, 갑자기 걔가, 이, 막, 모르는 사람 입장에 있어서 모르겠지만, 막, 왈왈왈 짖는다든지, 어, 그랬잖아요. 예. 그, 귀신을, 어, 본다라고 했잖아. 어, 왈, 어쨌든 그래가지고 왈왈왈 짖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래서 이제 쉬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이 사태가 벌어진 거예요. 그 장신구 하나 준 거예요. 어쨌든, 어, 어, 어떤 거야지? 어. 아, 지금, 어, 장신구를 없구나. 그래, 누가 이빨 해야겠어. 누가 이빨. 어. 자. 객귀로구나. 객귀? 설마, 객귀라면은, 이거 한번 검색해볼게요. 이거 검색해보자. 야, 야, 궁금한데, 어, 객귀가 뭔지 좀 알아봐야겠어. 어. 이게 지금, 어, 객귀의 모습이죠. 그, 그나마 뭐예요? 안 한 게 그나마 내가 이해하고 넘어갔어. 지금, 신비 아파트에 나오는 이 귀신 이름인데, 지금 내용을 보니까, 어, 아, 악귀를 상, 악, 이거 뭐, 상대를 흡수해서 흡수한 대상에 가진 능력을 빼앗아가는 그런 능력을 지니고 있다라 뭐라나? 뭐 그런 거, 그런가 봐, 어. 이씨, 근데 이거 객귀라고 하니까 이거는 조금, 뭐, 그런데, 그러면은 구글에서 한번 검색해보자. 객귀가 뭔지 정확히는 좀 알고는 어, 가봐야 하니까, 어.
자, 한국민족문화 대백과사전에 이렇게 나와있어요. 자, 집 밖이나 객지에서 죽은 사람의 혼령을 가리키는 민간. 아, 그럼 아까 산속에서 그 죽었던 그 시체, 시체가 혹시 그 객귀가 돼서 그런 게 그런 거구만, 이게? 어. 혼령이 돼가지고. 일단 잡기 일종의 하나라고 이게 내용 나와있고, 이게. 어. 그런데 그, 죽은 사람의 그, 장신구를 가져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객귀가 되었다? 이게 그런 것이 아닐까? 어. 이건 지금 그럴 수 있, 있는 상황이구나, 이게, 어. 이게 진짜 그럴 수 이상, 그럴 수 있다고 봐, 봐야, 그래요. 허허. 자, 객귀 같은데. 상아, 나에게 해줄 말 없니? 어, 어, 뭐요? 뭔가 이상한가요? 기운 이상하다. 객귀 내 집념이 너무 강해. 상이 너, 너에게 모든 기운이 하고. 어쩌지 주인공이, 어. 얘가 왜 주인공일 때부터 좀 알아봤어야 하는 건데, 내가 그, 그, 캐치하지 못하고. 네? 저, 저만 본다고요? 제가 모르게 이상한 일이 있긴 했는데. 잠깐. 이상한 가죽 뭉치를 몰사 있어요. 곰이 사냥하러 한 것처럼 산길에 피가 흥건하지 않나. 성황대로 갔, 갔었는데 또 갑자기 없어진 거예요. 원래는 그, 그냥 원혼으로 이승을 떠돌고 있었는데, 상이 네가 함부로 물건을 가져온 것 때문에 객귀로 변해 여기까지 상이 쫓아왔구나. 사냥이라. 노인이 얼마 전 실종된 자식도 초급 사냥꾼이라도. 설마 그 초급 사냥꾼이라고 하면 얘를 놀릴만도 하겠는데, 그치요? 상의를. 호호. 상이 너는 산에서 물건 가졌고. 그래, 이제 알겠어. 넌 너 사람을 골라보는 귀신이로구나. 에? 주인공이 귀신이라고요? 아, 그런 거 아닐 텐데, 어. 어, 골라붙어요? 아, 저, 저 어떻게 해요? 저 평생 쫓아다니는 거야? 어, 좀 좋아요? 원래 그냥 원혼이었는데 상이 네가 가져온 물건 때문에 객귀가 되었구나. 몰고도 비참한 개귀신. 설마 내 발로 그게 이상하게 걸어, 걸어다니 그 모션, 그 자국 있잖아. 그런 걸 거야? 아마 그런 거지요. 자, 어, 뭐야, 움직이고 있어! 이보고, 문 밖이니 내 목소리를 듣고 있을 테지? 자네 인간도 짐승다리 몰골로 얘까지 오다 수고가 많아. 본디 인간이니 산신님께 예를 차려야 하면 알 테니. 차림새를 갖추고 이리 드시게. 내가 당신 신발 드리라고 합니다. 신발? 설마 버섯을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어, 버섯. 어. 상아, 싫을 것 좀 뭔가에 내어놓으렴. 자, 아, 여기서, 어. 그러면은, 어, 나 이거 벗어.
잘했다, 상아. 이제 다시 와서 앉거라. 자, 이렇게 해가지고, 신고 들어오시오. 자, 어! 아까 그놈이에요, 예. 자, 만신이 치아를 소쿠리 안에 넣고 소쿠리를 나무 때, 나무 막대기로 두 번 쳤다, 어. 함부로 주은 일 미안해지니. 이제 자네 잃어버린 몸을 돌려주려 하니 이해하는 짓이냐. 오, 그 들어갔구나. 그리고는 얌전히 들어가. 이제 다 된 건가요? 이제 저한테 떨어져 나간 건가요? 뭐 그렇게 말하기 좀 이르구나. 확실히 객기의 물, 물림을 하는 게 좋겠다. 객기 물림? 세진이 물어보겠니? 저 객기 물림이라. 어. 이제 세이브부터 하죠. 객기 물림 대체 뭘까요? 예. 자, 보자고. 어. <clears throat> 객기 물림하려면 조박과 정해진 나물반찬이 필요해. 조와 고사리, 쑥갓, 곤드레 나물. 아. 아하. 이거 좀 이제 써고, 이거는 좀 쓰고 가자. 혹시, 이거, 객기 물림이라는 것 자체가, 좀, 나도 모르는 것도 있었는데, 어, 저런, 어, 식물이, 어, 있었다는 것 자체가 좀, 어, 그러겠네? 어, 그러면은 보자고, 어. 조, 고사리. 고사리 나물 하면은, 그 여러분들 그, 알다시피, 그, 제사 때 그, 쓰여지는 음식이거든요. 평소에는 잘 안 나와, 이게요. 그 다음에 도라지. 도라지는, 제사 때는 뭐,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어. 쑥갓이랑, 곤드레 나물, 어. 그나저나 이거, 어. 고사리까지 이해하기 도라지, 쑥갓, 곤드레 나물까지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 근데 이거. 어, 어. 자, 재료 위주로 할게요. 조는, 조는, 자, 조의 위치는, 어, 오른쪽 끝 선반에 설 수 있고, 고사리, 도라지, 쑥갓과, 고사리, 도라지, 쑥갓, 곤드레는 위쪽 창고로 가면 돼. 그러니까 이제 그, 오른쪽 끝 선반이면 여기 위치했고, 어, 고사리, 도라지, 쑥갓, 곤드레를 요, 요, 여기 이쪽 창고에서 캐면 된다. 아, 찾았어. 요리할 때, 요리할 때는 창고에 있는 아구기 사용하지. 시간 별로 없어. 어. 자, 이거, 자, 선반, 어, 이거 오 분이네요. 예. 이건 아니고, 어. 아니, 아니, 아니야. 보리 아니야, 보리 아니야, 이거는. 어. 콩? 아니, 아니야, 어. 이게, 그건가? 어. 왜 이래, 이거. 제트기 안 넣어줘, 예. 조가 근데 어, 어디 있다라는 걸까, 이거? 보리, 이건 아니고.
일단, 일단, 어, 여기 말고, 그러면, 어. 아씨, 왜 이래, 이거. 안 돌아가진데? 어. 아, 아니, 아니, 두 번 돌아가고, 어, 좋아. 조를 주머니에 다 갖고, 어. 그래서, 어, 빨리 돌아가, 어. 그만 살펴보고, 어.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이거 뭐야. 아하. 창고지도, 어. 아, 창고마저도 어렵구나. 어우, 거미줄가 있어요. 예. <laughs> 거미줄잖아. 어, 끈적끈적해. 자. 시간 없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 어우. 여기도 뭐 막, 아, 이게 벽이구나. 어, 오케이, 어. 아, 진짜 이런 상황이면 진짜, 어. 시간 오 분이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 있겠네, 어. 아우, 쉣. 자. 오케이, 도라지. 일단 도라지 다 받고, 어. 지금 고사리에 쑥과 곤드레 나무밖에, 나물이 남아있죠, 지금? 어. 지금 그렇게 남아있는 상태인데, 어. 보자고, 어. 이거는 곤드레, 어. 어, 울타리 밖에서 갈 수 없다. 아, 울타리 밖에 있어, 어. 아, 돌아가야 돼. 씨, 이거 어떡하지? 자, 어, 뭐야? 지금 보이세요? 와, 이 그림 같은 게 있어. 자, 열쇠? 어. 작은 열쇠 그런데, 어. 저게 뭐, 이상, 어, 뭐야, 이거 눈, 눈으로 지금 날 보고 있다, 지금, 어. 자, 일단은, 어. 열었다, 자. 곤드레, 어, 자, 곤드레 나고 이제 고사리랑 쑥, 어, 저 나온 거 어떤 거야, 어. 쑥갓 남았나? 쑥갓이 남은 것 같은데, 어. 시, 시간 없는데, 이거, 어. 쑥, 어. 일단 남은 거 지금 살펴보자, 어. 일단 주원, 일단 주워보죠, 예. 우선은, 어. 조, 곤드레, 쑥, 도라지, 어. 어, 나머지, 이제 그, 어. 남은 거 이제 그, 어, 도라지, 도라지만 남나? 어. 다시 주머니 보자고, 어. 아니, 아니, 조, 곤드레, 쑥, 어. 조, 곤드레, 쑥. 저기 봐봐, 어. 조는 찾았고. 곤드레, 쑥, 도라지. 아, 고사리 나왔다, 고사리, 어. 자. 아, 쑥까지 놔둬, 어.
아, 쑥갓이 어디 있을 건데, 어, 여기는, 어, 당근이고. 이건 아니고, 어. 어디 있을까? 아, 지금 이, 이 분 남은 상태죠? 어. 미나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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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아, 큰일 났네, 이거. 어. 머위? 아니야. 어. 이건 뭐지? 올라가보자, 어. 아, 여기 아니다, 어. 아, 이거 올라가는데 이게 따로 있어. 가면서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어. 잠깐, 이거, 이거 잡고 갈까? 어. 아, 근데, 초록 두고, 아, 초록 둘 수 있구나. 아. 아, 그나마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아, 처음부터 얘를 들고 왔어야 하는 건데, 아. 야, 이거 환장하시겠네, 이거. 어. 지금 얼마 안 남았군요, 지금. 어. 게다가 얘네들이 지금 지켜보고 있으니까, 어. 이거 왠지 모르게 지금 무섭다? 어. 머위 말고, 어, 이거 뭐야. 아, 잠깐, 잠깐, 올라가봐, 다시, 어. 아래층 지도, 어. 오케이, 어. 계속 이거 좀 했고, 어. 아, 이거 시간 없는데, 이거, 어. 쑥발, 어. 아, 씨, 없다, 어. 이름 모를 풀, 어. 당근, 어, 잠깐, 여기 구멍이 뭐 있다, 어. 아, 구멍이 아닌 거예요, 어. 풀, 아우, 쉣! 아, 이거 뭔가 날 물었어. 머위, 어. 고사리, 어. 잡고, 올라가자, 어, 빨리, 어. 그리고는, 어. 자. 가지고 이거 보이지만, 어. 자, 봐봐, 너 줘봐, 그러고, 아, 허이! 아하. 아하, 오케이, 알았어. 지금, 아, 이게 진짜 여러분, 처음에 지금 초록불로도 얻고 시작했다는 건데, 내가, 어. 이거 그러지 못했네. 아하. 가라고요? 오, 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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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상하네. 분명 조밥이랑 나무 받침이 되는데? 뭐, 뭐 빼먹은 거 아닌가? 나무 종류게. 아니다. 상은 잘 쳐주자. 더 원하는 게 있고. 뭔데? 원하는 게 뭔데? 제 것도 아닌 탐을 내더니 자네가 그 업을 어쩌려고 그러는가. 왜, 왜, 왜요? 하마, 그 사냥패를 한 번 주면 다시 받지 못하니? 네, 네, 네? 네? 설마 사냥패를요? 아, 말도 안 돼. 이거 절대 못해요. 사 년 동안 얼마나 고생했는데. 너